쿠팡인기템 맥세이프 보조배터리 TOP3. AOGUERBE의 맥세이프 1000mAh 무선 보조 배터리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22.5W PD. 고속 충전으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포트가 3개 이상이라니. 여행이나 외출 시 필수 아이템이죠. 전원 레벨 표시 기능도 있어 배터리 잔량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서 편리해요. 디자인도 세련되고 실용성까지 갖춘 이 보조 배터리는 소중한 친구가 되어줄 것 같아요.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. 로랜텍 파스텔, 아이폰 맥세이프, 갤럭시 고속 무선 충전 보조 배터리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1000mAh의 대용량으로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을 빠르게 충전할 수 있답니다. QC 3.0 급속 충전 지원 덕분에 시간 절약은 기본이죠. C타입 출력 단자는 요즘 트렌드에 딱 맞고 충전 및 잔량 표시 기능도 있어 편리해요. 심플한 디자인과 파스텔 컬러가 너무 사랑스럽네요. 여행이나 외출 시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THOUSTA의 무선 4in1 고속충전 보조 배터리예요. 이 제품은 1000mAh의 대용량으로 언제 어디서나 충전이 가능하답니다. 특히 맥세이프 기능이 있어서 아이폰 사용자들에게 너무 유용할 것 같아요. 3개의 포트가 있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고 PD 22.5W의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시간도 절약할 수 있답니다. 크기도 작고 가벼워서 가방에 쏙 들어가니까 데일리 필수템으로 강추해요. 2024년 10월 출시라 신제품이라 더욱 기대되는 것 같아요. 여러분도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